내 인생에서 가장 감사한 5가지. 나의 다짐. 항상 감사한 삶을 살기 위한 기록. 저는 지금 인생에서 가장 감사한 5가지를 소개하는 영상을 찍고 있어요. 생각할수록 너무나 감사한 것들이에요. 제가 앞으로 작은 일에 불만을 느끼고 불평을 늘어놓으면 이 영상을 저에게 꼭 보내주세요. 첫 번째, 김홍연, 김옥점의 딸이 된 일. 아버지가 제 곁을 너무 일찍 떠나셔서 너무 힘들고 괴로운 날들이어서 그래서 많이 원망했습니다. 엄마가 나의 학업에는 신경을 안 쓰고 온통 농사일에만 전념하셔서 너무 서운하고 서러웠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제가 이렇게 뚝심 있고 책임감 강한 반듯한 어른이 될 수 있었던 건 간섭이 아닌 홀로 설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신 부모님 덕분이었습니다. 두 번째, 5남매 중 넷째가 된 일. 저에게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형제자매가 모두 있습니다. 오빠도 있고요, 언니도 있고요, 그리고 동생도 있습니다. 이렇게 위로 아래로 서로의 상황을 고려해야 하는 환경 속에서 다른 사람들과의 이해관계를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었습니다. 위아래로 골고루 나누어지는 균등한 사랑을 받으면서 욕심 부리지 않고 나누어가는 이타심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김동현 씨를 만나 결혼하고 아들 영하를 얻은 일. 신혼 초에는 서로 많은 부분이 달라서 티격태격 많이 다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끈적하고 달큰한 곶감이 되는 것처럼 지금은 세상 그 누구보다 서로를 이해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하늘은 우리에게 많은 자녀를 허락하지 않으셨고 단 한 명의 아이를 보내주셨습니다. 이 소중한 아이에게 사경을 헤매는 끔찍한 사고를 주셨고 그렇게 더욱 소중하고 귀한 자녀가 되도록 하셨습니다. 많은 사랑을 받은 만큼 반듯하고 사려 깊은 성인으로 자라난 아들이 있어 행복합니다. 네 번째, 신복용 선생님을 만난 일. 해질녘까지 들판을 뛰어다니며 노는 천방지축 망아지 같은 저에게 예습 복습이 뭔지, 공부가 뭔지 처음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선의의 경쟁이 뭔지 그 진정한 의미를 가르쳐 주셨고 친구들과의 진한 우정을 쌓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마음속에 부모님을, 마음속에 선생님을 간직하고 있는 사람은 절대로 어긋날 수 없다며 늘 마음을 바로잡아 주셨습니다. 제 생에 그런 진정한 은사님이 계셨기에 바람 많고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제가 마음을 똑바로 세우고 살아갈 수 있는 게 아닐까요?
다섯 번째, 적당히 예쁘고 적당한 건강을 주신 일. 너무 예뻐서 오만하지 않도록, 적당히 예뻐서 사람들에게 배척당하지 않고 알맞은 관심과 사랑을 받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끔은 많이 힘들어 지칠 만큼, 하지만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만큼의 적정한 건강을 허락하셔서 다른 사람의 고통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적당히 주어진 것들 속에서 작은 결핍을 발견하는 눈을 갖게 해주셔서, 그리고 그 결핍을 스스로 채우려 노력하는 사람으로 살게 해주셔서 이 모든 것들에 감사합니다. 저에게 이런 행복한 사람들과 행복한 일이 있어서 감사합니다.